야, 안 돼!
이럴 때 원래 좀, 자, 반갑습니다, 김원효입니다 이러면 막 뒤에 다 따라오고 막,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예, 막 밟을까봐, 아, 죄송해요, 아, 예. 좀 지나갈게요, 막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무도 없는데. 이 개콘의 비상대책위원회라는 코너, 멋진 코너였죠. 예. 그걸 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가지고 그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들도 많고, 아, 그때 그 모습으로 계속 나와주세요 하는 분들, 내만 만나면 무조건 안 돼야. 그냥 김원효는 안 되래. 아우, 좋다. 근데 이거는 어떤 각도로 해도 다 나를 잡을 수 있는 거야?
지금 계속 잡고 있어요.
아, 좋아. 이런 최첨단 장비를 놔두고 내가 셀카봉 하나에 의지해서 아프리카 TV를 하고 그걸 얘한테 편집을 맡겼다니. 좋아하는 걸그룹 얘기만 해봐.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진짜 사랑해요.
아이유. 아, 다른 걸그룹은?
걸그룹은
트와이스지. 트와이스지, 그지?
레드벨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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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와이스가 근본인데.
<laughs> 김원효는 평소에 어떤 이미지?
잘생겼다.
잘생.
감사합니다. 예. 일단 잘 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예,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